이천십사 년 프랑스 연구팀은 시베리아 영구동 토층에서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삼만 년 전 얼어붙은 바이러스를 찾아낸 것이죠. 더욱 충격적인 것은 실험실에서 이 바이러스를 해동했을 때 다시 살아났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만 년 이상 얼어있던 생명체가 부활할 수 있다는 것이 실제로 증명된 순간이었죠. 대부분은 인간에게 무해하지만 영구동 토층이 녹고 있는 지금 어떤 변수가 생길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기후변화 시대에 과학계가 주목하는 새로운 위험. 오늘은 시베리아에서 깨어난 고대 바이러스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파트 일 얼어붙은 시간 캡슐. 시베리아 영구동 토층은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냉동 창고입니다. 수만 년 동안 섭씨 영하 수십 도를 유지하며 고대 생물의 유해를 완벽하게 보존해왔죠. 매머드, 털코뿔소, 동굴곰 같은 멸종 동물들이 얼음 속에서 발견되곤 합니다. 이천십사 년 프랑스 엑스마르세유 대학의 장 미셸 클라베리 교수팀은 시베리아 동북부 코리마 지역의 영구동 토층 샘플을 채취했습니다. 목표는 고대 미생물을 찾는 것이었죠. 연구팀은 삼만 년 전 형성된 것으로 추정되는 토양층에서 특이한 구조물을 발견했습니다. 현미경으로 관찰한 결과 그것은 바이러스였습니다. 크기는 일 점 오 마이크로미터로 일반 바이러스보다 훨씬 컸죠. 연구팀은 이를 피토바이러스 시베리쿰이라 명명했습니다. 항아리를 뜻하는 그리스어에서 따온 이름으로 독특한 항아리 모양 때문이었습니다. 클라베리 교수는 신중하게 실험을 준비했습니다. 샘플을 해동하고 아메바와 함께 배양했죠. 아메바는 많은 거대 바이러스들의 숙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며칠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이러스가 아메바를 감염시키며 증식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파트 이 삼만 년 만의 부활. 피토바이러스의 성공적인 활성화 이후 연구팀은 더 많은 샘플을 조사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같은 지역에서 몰리바이러스 시베리쿰을 발견했고 이 역시 실험실에서 되살아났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무려 십삼 종의 새로운 고대 바이러스를 한꺼번에 발견했죠. 이 바이러스들은 모두 거대 바이러스로 분류되었습니다. 일반 바이러스는 수십 나노미터 크기지만 이들은 마이크로미터 단위로 광학현미경으로도 관찰이 가능했죠. 유전자 수도 많았습니다. 일반 바이러스가 수십 개의 유전자를 가진 반면 이들은 수백에서 수천 개의 유전자를 보유했습니다. 연구팀이 밝힌 바에 따르면 이 바이러스들은 모두 아메바나 다른 단세포 생물만을 감염시켰습니다. 인간이나 동물 세포에는 전혀 반응하지 않았죠. 실험실 안전 기준도 철저히 지켰습니다. 바이러스가 외부로 유출되지 않도록 격리시설에서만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삼만 년이라는 시간이었습니다. 생명체가 그토록 오랫동안 활동을 멈춘 채 있다가 다시 깨어날 수 있다는 것은 생물학의 상식을 뒤흔드는 발견이었습니다.
극한의 냉동 상태에서 디엔에이와 단백질이 손상 없이 보존될 수 있다는 증거였죠. 파트 삼 무해한가 위험한가. 클라베리 교수는 발견한 바이러스들이 인간에게 무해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들은 아메바 전용 바이러스로 진화했고 포유류 세포를 인식하는 메커니즘 자체가 없었죠. 실험실에서 인간 세포와 접촉시켜도 아무 반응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과학계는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지금까지 발견된 것들이 무해하다고 해서 모든 고대 바이러스가 안전하다고 장담할 수 없기 때문이었죠. 영구동 토층에는 수만 년 전 인류나 동물을 감염시켰던 병원체들도 얼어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천연두는 천구백팔십 년 공식적으로 박멸되었습니다. 하지만 시베리아 동토층에는 천연두로 사망한 사람들이 묻혀 있을 수 있죠. 이천십육 년 러시아 야말 반도에서는 탄저균이 영구동 토층에서 나와 순록과 사람을 감염시킨 사례가 실제로 있었습니다. 또 다른 우려는 미지의 병원체였습니다. 현대 인류가 전혀 면역을 가지지 못한 고대 바이러스나 세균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수만 년 전 네안데르탈인이나 초기 인류를 괴롭혔던 질병이 다시 나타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었습니다. 파트 사 녹아내리는 판도라의 상자. 가장 큰 문제는 기후변화입니다. 지구온난화로 시베리아 영구동 토층이 빠르게 녹고 있죠. 여름철 해빙 깊이가 매년 증가하고 있고 일부 지역에서는 영구동 토층이 완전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네이처 기후변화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이십일 세기 말까지 영구동 토층의 칠십 퍼센트가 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엄청난 양의 메탄과 이산화탄소 방출을 의미하지만 동시에 고대 미생물의 방출도 의미합니다. 과학자들은 영구동 토층 해빙 지역에 대한 모니터링 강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전염병이 출현할 가능성에 대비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천이십일 년 세계보건기구는 기후변화로 인한 신종 감염병 위험을 경고했습니다. 클라베리 교수는 이천이십삼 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발견한 것은 빙산의 일각일 뿐이다. 영구동 토층에 무엇이 더 있는지 아무도 모른다. 하지만 그것은 반드시 녹을 것이다. 그의 연구팀은 현재도 시베리아 샘플 분석을 계속하고 있으며 매년 새로운 고대 바이러스를 발견하고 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기후변화를 연구하기 위해 영구동 토층을 조사하던 중 또 다른 기후변화의 위험을 발견한 셈입니다. 삼만 년 동안 얼어있던 생명체들이 깨어나는 시대. 우리는 그 결과를 아직 알지 못합니다. 마무리 멘트. 시베리아 얼음 속에서 되살아난 고대 바이러스들. 지금까지 발견된 것들은 인간에게 무해했지만 영구동 토층이 녹으면서 무엇이 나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기후변화는 단순히 날씨의 문제가 아닙니다. 수만 년 동안 봉인되어 있던 미지의 세계를 열고 있습니다. 과학과 미스터리가 만나는 이야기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